오늘은 프로그 원테크 반응을 해줄라나를 모르. 수위가 많이 빠져가지고 짜치들은 붙어있네. 먹을 수는 있나? 먹을 거야? 못 먹어. 제 머리보다 얘 머리가 더 크겠다. 씨. 프로그에 안 나와줬으니까 빅베이트는 나와주겠지.
어?
미르. 아우 씨, 다 깨지겠다 이거. 아이고. 아우, 내가 다 아파 씨. 아, 부러졌네.
아, 씨.
에이, 이래가지고 만들었습니다. 어차피 잡지도 못하는 거 짜치 기록이나 갱신해버리고. 드랍샷부터. 오, 뭐야 씨. 저런 게 들어있으면 조금 어려운데? 오케이. 아씨, 건들기만 했네. 오케이. 먹었어? 아, 돌에 박았는데? 먹고? 아씨. 아, 건들기만 하지 왜 그 돌에 갖다 박어. 웜도 하나밖에 없는데. 아, 진짜. 빠졌다. 자꾸 건들긴 하는데. 어, 뭐야? 달려있네? 뭐야? 어, 뭐야? 아, 와, 저거 채소인데. 와, 와, 저런 짜치 보기도 힘든데 진짜. 아, 아까워 씨. 이 정도면 환장하고 덤벼야 되는데.
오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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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어, 아, 아, 진짜. 아, 왜 이렇게 바늘이 안 걸리냐. 물고 있는 건가?
Nope.
아닌가? 오케이, 너 안 놓친다. 너 안 놓친다. 내가 진짜 살살 올린다. 진짜 살살 올린다. 진짜 살살 올린다, 내가. 오케이.
안녕하세요.
<laughs> 야, 생각보다 크네? 이십 센티미터. 미르보다는 작네, 그래도. 진짜 마지막. 카이제. 아. 뭐야? 어, 뭐야? 뭐야? 뭔데, 뭔데? 뭔데 힘이 이렇게 좋아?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, 야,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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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우와, 우와, 야, 박았다, 박았다, 박았다. 나와봐, 나와봐, 나와봐. 렁커야? 렁커야? 아니지? 야야야, 야, 우와, 우와, 씨, 깜짝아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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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렁커인가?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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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씨, 목샷 났어. 아, 어떡해, 이거. 와, 야.
아, 미치겠다. 아, 야, 백 풀고 있었는데 목샷 이거 어떡하냐. 아, 잠깐만. 어떡하지? 뭐부터 해야 되냐? 바늘부터 빼야 되겠다. 어우, 미안. 야, 야, 삼켜. 그걸 삼키면 어떡한다니? 아, 미안하지만 이거 어쩔 수가 없다. <laughs> 이게 넘어가면 record board 가져와야 되는데. 내가 record board가 없다, 야. 내 걸로 지내지. 사십사네. 야, 씨. 고맙다. 그거 알아서 잘 뱉어봐. 미안해. 와, 짜치 잡으러 왔다가 이게 뭐야. 와.